안녕하세요. 지에스부동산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김제시 용지면 송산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전과 임야, 대지로 이루어진 토지로 토지 앞쪽으로 포장도로가 지나가고 있어 접근하기가 좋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.
Walking down the sidewalk as we took a ride off a riverside drive. Wasn't something you said, you were so carefree. With all that's on my mind, you still find a way to get to me.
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목은 전, 임야, 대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면적은 전 천백사십 제곱미터, 임야 육천이백사십일 제곱미터, 대지 사백삼십육 제곱미터, 총 칠천팔백십칠 제곱미터, 평수로는 이천삼백육십오 평입니다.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금액 및 매물에 대한 정보는 영상 후반부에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
Nothing to say, asked if I was okay.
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토지 인근으로 저수지가 있으며 주변 토지들은 대부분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. 김제시청까지 차량으로 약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전주 혁신도시까지 차량으로 약 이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
Oh, it's been a hard year.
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삼 미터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해 있는 토지입니다.
And we're still waiting on some daylight to reappear.
현재는 농사를 짓고 있어 토지 인수 시 농작물 수확 전까지는 바로 사용이 불가능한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토지 흙 상태 등이 좋아 농작물 등이 잘 자라는 편이고 과수원이나 창고용으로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정남향으로 건축이 가능하며 확 트여 있어 채광이나 전망이 잘 나오는 편입니다. 토지가 도로보다 약간 높은 곳에 위치해 있어 별도의 흙을 채우거나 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주변에 민가들이 있어 기타 기반 시설들도 잘 되어 있는 곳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Oh, it's been a hard year. Had a lot of dark nights.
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전북 김제시 용지면 송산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. 금액은 평당 십칠만 원입니다. 지목은 전, 임야, 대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면적은 전 천백사십 제곱미터, 임야 육천이백사십일 제곱미터, 대지 사백삼십육 제곱미터, 총 칠천팔백십칠 제곱미터, 평수로는 이천삼백육십오 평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